스즈키컵. 박항서 매직 베트남, 라오스의 3-0 완승. 베트남이 라오스를 손쉽게 제압하고 스즈키컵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8일 밤 9시 30분 라오스 비엔티엔에 위치한 라오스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라오스와의 2018 동남아시아 축구협회 스즈키컵 A조 1차전 경기에서 3-0 완승을 거두었다. 베트남의 골문은 당 반람이 지켰다. 400의 도이뚜이만, 쿠의 은곡하이, 트란딘통, 도안 반하우가 섰다. 중원은 루옹수안, 정과 응우옌 꽝하이가 지켰고 이선의 응우옌 트롱호앙, 응우옌 반추옙, 응우옌 꽁푸엉이 출격했다. 원톱은 응우옌 반추엣이었다. 전반 6분, 정이 과감한 중거리 슈팅으로 라오스의 골문을 노려봤지만 크로스바를 아슬아슬하게 넘겼다. 베트남은 전반 10분 만에 선제골을 터뜨리며 앞서갔다. 왼쪽에서 올라온 크로스를 꽁푸엉이 강하게 슈팅하며 라오스의 골망을 갈랐다. 전반 추가 시간 정의 중거리 슈팅이 크로스바를 강타하고 흘러나오자 아인득이 마무리하며 추가골을 터뜨렸다. 베트남이 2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됐다. 후반전도 베트남의 기세가 매서웠다. 후반 11분 라오스가 직접 프리킥으로 베트남의 골문을 노려봤지만 골과는 거리가 멀었다. 후반 23분 아크 정면에서 얻어낸 프리킥을 꽝하이가 절묘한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하며 점수 차를 3대0까지 벌렸다. 이후 베트남은 아인득을 빼고 티엔 린을 투입하며 체력 안배에 나섰다. 베트남이 추가 득점을 위해 라오스의 골문을 두드렸지만 골은 나오지 않았고 경기는 베트남의 3-0 완승으로 마무리됐다. 이날 승리로 베트남은 스즈키컵 우승을 향한 첫 걸음을 순조롭게 뗄 수 있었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오는 16일 장소를 베트남 하노이로 옮겨 말레이시아와 조별리그 2차전 홈경기를 치른다.